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성경 사진 651강 제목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것. What is proper for God's holy people? What is proper for God's holy people? 요즘 휴대폰에서 스팸 메시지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아시죠? 예를 들어 대출이 필요하신가요? 수상한 사이트 접속 유도, 이런 메시지들은 보지도 말고 클릭하지도 말고 심지어 저장도 하지 않도록 전화기로 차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이런 스팸 메시지를 한 번만 클릭하더라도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도 있고 또 한 번 반응하면 계속해서 악한 메시지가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죄의 메시지가 올 때 스팸 메시지를 차단하는 것처럼 즉시 차단해야 합니다. 즉, 죄를 아예 부르지도 기억하지도 흥미를 갖지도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는 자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에베소서 5장 3절 말씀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But among you there must not be even a hint. 자, but 그러나 among you. 자, among 하게 되면 among 플러스 명사 하면 명사의 사이에 이런 뜻인데요. 특별히 셋 이상일 때 among을 쓰죠. 두 사람 사이에는 뭐를 쓸까요? Between 플러스 명사. 그래서 너와 나 사이에 그러면 between you and me 뭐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there must not be even a hint 하게 되면 자, 원래는 뭐 there there is 플러스 단수명사, there is 플러스 단수명사 하게 되면 단수명사가 있다 이런 뜻인데요. 거기에 must가 더 들어가면 단수명사가 있어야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거에 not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명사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even, 심지어 blah blah조차도 이런 뜻인데요. hint, hint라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암시, 어떤 시사, 그 다음에 낌새, 눈치, 뭐 이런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암시조차 있어서는 안 된다. 근데 어떤 거에? Of sexual immorality. Sexual 할 때 섹스 하게 되면 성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your 하게 되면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 그래서 성의, 성에 관한, 성적인 이런 뜻을 생식의 이런 거고요. Immorality, im 하게 되면 not을 의미하고요. Moral, moral 하게 되면 뭘까요? 네. 관습, 도덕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im 하니까 부도덕의 이런 부도덕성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적인 부도덕성의 어떤 암시조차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습니다. 뭔가 말을 하고 있는데 성적인 부도덕성이 느껴지는 그런 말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Or 또는 of any kind of impurity. Any kind of 하면 어떤 종류의 명사. Kind가 친절한이라는 형용사가 아니라 any 플러스 명사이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명사. 근데 impurity, im 하게 되면 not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고 그랬죠. Pure 하면 순수한. 근데 it, 예, 명사형 접미사에서 impurity 하게 되면 불결, 불순, 부도덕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불결에 암시조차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습니다. 불결한 거에 대한 언급조차 하면 안 된다는 거죠. Or 또는 of greed. Greed라고 하게 되면 욕심, 탐욕, 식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탐욕의 있어서는 안 된다. 콤마. Because 왜냐하면 이것들은 these 이것들은 뭘까요? Sexual immorality, any kind of impurity, greed 이런 것들은 아 improper, improper 할 때도 im 하면 not이죠. Proper 하게 되면 뭐죠? 적절한, 적당한, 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울리는, 마땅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다.
근데 for God's holy people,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에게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그러나 너희 가운데 세 단어. 심지어 암시조차 있어서는 안 된다. 일곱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성적인 부도덕성의 세 단어 또는 어떤 종류의 불결의 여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또는 탐욕의 세 단어. 왜냐하면 이것들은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4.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에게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